응, 마플. 맛있는 약.
우와, 와플.
난 힘들다.
우와, 이야, 잘 만드네, 와플.
다 먹었습니다.
어이구, 고맙습니다. 맛있겠네요.
고기?
우와.
고기도 줘봐.
음, 음,
여긴 고기 안 들어가.
음,
고기 있는데요? 고기 있는데요? 안 있는데요?
음.
응.
뭐 만드는 거야, 그게?
음, 마플.
오, 와플 만드는 거구나.
채소. 채소.
응?
채소. 채소 와플. 채소 와플.
무슨, 무슨 와플?
채소 와플.
태조 와플?
채소 와플.
음, 와플?
응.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 거야?
약, 약태 와플.
응?
약태 와플.
아, 야채 와플?
어.
그런 것도 있어?
응.
음,
내가 꼭꼭 눌러준 약, 약태 후레이가 나온다, 봐봐.
음.
약태 후레이가 나왔어. 이거 봐봐. 하고지 봐봐.
우와, 어휴, 잘 만들었네.
양양이 멍청, 형만 먹어봐.
냠냠냠냠, 아, 맛있다. 우와, 잘 만드네.
어이. 꼭.